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시 에스엔에스 홍보 담당 주무관 또무관입니다. 저는 지금 손축구 아카데미로 왔는데요. 이곳에 온 이유는 저희가 유월 팔일에서 유월 십일일 동안 이천이십이 손흥민 국제 유소년 축구 친선대회를 지금 개최할 예정이라서 저희가 사전 홍보차 방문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오늘 시설 방문을 하면서 여러 가지 구경도 하고 또 손흥민 선수의 형분 되시죠? 손흥윤 코치님과의 인터뷰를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아주 귀한 분 저희가 모셔봤는데요. 손축구 아카데미의 손흥윤 코치님 모셔봤습니다. 네, 코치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손축구 아카데미 수석 코치를 맡고 있는 손흥윤 코치입니다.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네.
그 국민들한테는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또 코치님 입장에서는 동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어떤 동생이었는지.
팬, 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흥민이랑 저랑 워낙 우애가 좋아서.
음, 너무 형식적이신 거 아니세요?
네. 아, 저희도 어렸을 때는 그런 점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뭐 저희 뭐 워낙 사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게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야 그죠? 그 보는 이런 게 나오는데. <laughs> 일단은 지금이 좀 이 촬영일 기준으로 하면은 그 노리치전 앞두고 있죠.
예.
그래서 손흥민 선수랑 이제 리버풀의 그 모하메드 살라 선수랑 한 골차 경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예, 또 기회가 기회인 만큼 흥민이도 꼭 잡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잡아야지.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그 손축구 아카데미에 지금 방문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
시설 소개도 간단히 부탁드려요.
일단은 저희 아카데미는 아이들 유소년 육성 때문에 구장을 만들었고요. 풋살장 두 면, 그다음에 축구장, 성인구장을 원래 두 면을 했었는데 이번에 국제대회를 준비하면서 성인구장 한 면을 이제 유소년구장 두 면으로 라인 작업을 새로 했고요.
음.
그다음 또 아이들 훈련 후에 이제 뭐 감기나 몸살 또 걱정 때문에 돔 구장도 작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요 공 보니까 되게 딱딱하더라고요. 아까 차봤는데.
예.
손흥민!
지금 유월 팔일부터 십일일에 저희 이제 이천이십이 손흥민 국제 유소년 축구 친선 대회 예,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소년 아이들 성적 위주보다는 각국 아이들이 축구로 인해서 훈련하고 기량을 쌓은 거를 서로 비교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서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지금까지 인터뷰 해주신 우리 손흥윤 코치님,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훈련하는 모습을 촬영하러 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리프팅 잘하시는 분 있나요?
저 이쪽 진수 형.
자기소개부터 한번.
저 여기 손 아카데미 다니고 있는 열다섯 살 정재훈입니다.
네. 어, 열다섯 살? 네, 키는 나보다 큰 거 보니까 서른네 살 해도 될 것 같은데. 초보자도 잘할 수 있는 리프팅.
그냥 발등 피고 이렇게 맞추는 거.
발등을 펴야 된다.
아.
네.
오, 된다 된다. 오, 된다. 오, 오.
어. 어렵다. <laughs> 가시죠.
가시죠.
아.